아저씨는 망 안 쓰고도 일하시네? 어우, 아로니아가 이제 꽃이 많이 피네? 어저께 비가 와서 오늘은 벌들이 놀기 좋겠네. 지금 작업하는 거 무슨 뭐 작업하는 거야?
어?
왕 확인하는 거야? 나도 왕 있는 것 좀 확인 좀 해볼까? 요거 하고 한 줄만 하면 이제 끝나는 거야?
다 했어, 다 했는데 이제 왕 없는 거 다시 한번 확인하고.
응. 왕. 우와! 야야, 너 왜 오냐, 왜 오냐. 자, 어디? 자, 여기 얼굴 한번 보고세요. 여기 한번 보세요. 아니, 이것도, 아니, 왕이 없다고, 왕이?
네,
벌 잘 키우셨네요. 겨울 동안 벌 키우느라고 고생하셨네. 왕 어딨어, 왕이?
왕 없어.
왕이 없어.
왕이 없어요?
네, 없는 것만 다 여주는.
얘는 없음. 신왕.
신왕?
이게
그건 뭐예요?
왕대.
이제 왕대? 그러니까 왕을 하나 걷던지는 왕대 달아주면은 이제 왕이 이제 생기는 거지. 겨울 동안에 벌 잘 키워가지고 이렇게 좋아지니까 소감이 어떤지 말씀 한번 해보시지.
근데 왜? 좋지요. <laughs>
자, 사장님 여기 얼굴 보고 한번 자, 얼마큼 좋은지.
좋지요.
자, 망이 씌워서 얼굴이 잘 안 나옵니다. 자, 얼굴 한번 다 보고 V 한번 해주세요. 승리의 V, 오케이.
우리 좋은 거 한번 보여줄까?
다 좋아야지 뭐 좋은 것만 보여주면 뭐해.
지금 이만큼 큰 것도 있어.
지금 몇 장이야 이게? 하나, 둘, 셋, 넷, 6매. 6매짜리로.
벌써 6매가 된 게 있어요.
지금은 원래 저기 뭐야. 어머, 아따가, 아따가. 아유, 따고. 아이씨, 눈 쐈네.
나도 손 쬐는데. 또 쌌다.
아우.
저쪽으로 가, 저쪽으로.
또 쌌다. 아유, 두 번이나 싸.
아이씨, 내 눈탱이가 밤탱이 되겠네. 큰일 났네. 내가 행사했는데. 으아. 으아.
이거 힘을 딱 빼야 돼.
아씨, 벌이 지금 앵앵대고 있네. 아우, 눈 쏘였네.
몇 번 쏘이고 나면
우와. 아씨, 벌이 건드린다고, 지네들 건드린다고 해가지고서는, 아우, 이거 큰일 났네. 내일 우리 곰치축제 행사해야 되는데, 이게 벌 쏘여가지고. 사진은 더 찍고 싶은데 벌써 벌이 쏘여가지고 가지를 못하겠네. 지금 내가 이렇게 눈탱이가 밤탱이 됐습니다. 아우. 아로니아 꽃이 활짝 펴가지고 이제 벌들이 아주 만찬을 즐길 수 있겠네. 아, 눈 아파. 아우, 벌이 쏘여가지고.